그럴까요? 어, 인정. <laughs> 이거 완전.
힘 주고.
원래 찐실 완전. 6시 54분. 내 얼굴이 왜 이러지? 붐. 인정. 붐. 인정. 마스카라 했어요. <laughs> 잘생겼긴 했어. 혜연님 잘 챙겨줘요. 해가 밝았습니다. 치마 입었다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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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한 거야. 저, 저, 저기서 걸어가겠어.
오케이. 어? 야, 가담님!
가담님.
어, 가담님. 짠. 어머.
잘
짜잔.
내가 만졌을 때 근육인 구간.
혜연님 목 마사지가 진짜 맛집이에요.
진짜. 두피 지압보다 목을 많이 하고 하는 편이거든요. 이렇게 유루님이 하는 방법도 여기 목에서 올라와서 뭐 정수리 이렇게 마무리 끝 이렇게.
음. 무릉도원이세요? 감사합니다. 귀여워. 퇴근하신 어머니.
저 아직 퇴근 안 했는데.
안녕하세요. 제- 어, 당근에 연락 오셨나봐요.
아, 저 근데 오늘
어떤 어떤 거 보여주시는 거예요?
숙성시켜놨거든요, 차갑게.
대박이다. 이거 저희 먹는 거예요?
자, 민진이 새거 먹어.
와, 진짜?
수연이 옆에서 비오트 먹방.
다 퇴근했으니까 무전기 빼주고요. 자꾸 요즘에 습관처럼 안 빼는 거 같아.
아, 가담님 왜 이렇게 생겼어?
다 지워.
가담님 얼굴 다 나오게 해줘요.
음.
여기 있으면 안 되는 거죠? 여기 들어와 그냥. <laughs> 넓적 장- 장면.
배고프다 그러면 유통기한 지난 거 준다고.
아 진짜요?
그거 잘 확인하고 먹어, 가자미 주는 거.
어, 다 터졌죠? 아! 오버해왔어요. 묻었어요. 첫
뭐야, 안 터졌잖아요.
믿을 줄 몰랐어. 예뻐서 그래요.
진 유튜브 찍어요?
네.
아, 멋있다.
우와. 노래 저작권.
연습하다 말고 제 머리에 실험.
같이 태그해도 돼요? 아, 그럼요.